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꽃처럼 화사한 봄날을 기다리는데요. 오늘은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하루 종일 꾸무리하게 날이 흐리네요. 비라도 내리면 좋을 텐데 비 내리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흐려 있는 날, 요런 날이 정말 기분 다운되고 힘 빠지는 날이죠. 거기다가 오늘은 기온까지 떨어져서 쌀쌀하다 보니까 왠지 눈이 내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왕왕 종종 그런 일이 있죠. 3월, 4월에도 폭설이 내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날씨의 변덕을 저희가 <laughs> 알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예쁘게 화사하게 핀 봄꽃같이 그렇게 따사로운 봄날이 오면 참 좋을 듯한데요. 봄이 시 오려 하지 않나 봅니다. 오늘은 요 앞에 보이는 이 꽃 이쁘지요? 하얀 색깔의 안개꽃 같은 요 몽글몽글 피어 있는 이 꽃이 참 이쁜데요. 요 아이는 워터메리라는 아이입니다. 평소에 이제 방울이 영상에서 자주 보지 못했을 아이인데요. 제가 어제 들여왔습니다. 어제. <laughs> 하얗게 무리 지어서 몽글몽글 피어 있는 이 꽃이 너무 이뻐 가지고 제가 한 포트 데려와 가지고 어제 밤에 퇴근하기 전에 급하게 하나 <laughs> 심어 놓고 간 아이입니다. 여기 <laughs> 워터메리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송골송골 깨알같이 작은 꽃들이 이렇게 이쁘게 무리지어 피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이제 꽃이 이뻐서 키우는 다육이 중에 한 종이죠. 네. 요 워터메리는 요렇게 이제 꽃들이 하얗게 무리지어 피어도 예쁘지만 요 잎장들이 이제 아직까지 물은 조금 덜 들었는데요. 요 아이들이 또 물이 들면은 꽃지고 여기 물이 들면은 그 칼라감 또한 아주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다육이들은 꽃이 이쁜 아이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얼굴 로제트 자체가 아주 이쁜 아이들이 많죠. 요렇게 요런 요 폴로라나 요 문가드니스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꽃 피지 않아도 요런 그 자체의 자기 몸의 얼굴 요런 그 로제트 모양 자체만 해도 아주 꽃처럼 이쁜 아이인데, 요런 아이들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니까 다육이는 자기 몸이 이렇게 아름답게 이쁘게 생긴 아이들은 꽃이 그닥 볼품이 없고요. 그리고 아주 몸이 가시가 삐죽삐죽하거나 못나고 <laughs> 별 볼품 없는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꽃송이를 크게 피우고 아주 화려하고 예쁜 꽃을 피우는 그런 성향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제가 겨울부터 시작해 갖고 계속 꽃 피는 아이들 한번 한다 한다 하면서도 잘 <laughs> 생각만 하고 하기가 힘이 드네요. 결국 그러다 보니까 결국 꽃이 져버린 아이들도 있고, 물론 이렇게 이제 피우는 아이들도 있기는 한데, 지난번에 제 핑크팁스가 꽃몽우리를 맺고 꽃 피려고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그 아이가 지금 이제 꽃을 활짝 피웠어요. 그래서 핑크팁스의 꽃 어떤 꽃이 피었는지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렇습니다. 핑크팁스 꽃이. 노란 종 모양의 꽃이 요렇게 아주 이쁘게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 처음에 제일 위에 저 한 송이가 피더니 요렇게 이제 총총총총 내려가면서 밑에 아이들까지 꽃이 요렇게 지금 벌써 네 송이나 이렇게 꽃잎을 지금 벌려가고 있어요. 세 송이는 활짝 피었고, 요 또 한 송이가 잎을 살짝이 벌리려고 이제 하고 있는데 내일 되면은 벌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랬잖아요. 핑크팁스 저 이제 아직 방울이 사계절을 다 한번 못 넘겨 보아 가지고 아직 꽃 피는 모습 지켜보지 못한 아이들 많아서 어떤 꽃이 피고 어떤 색깔의 꽃이 피고 어떻게 피었다가 어떻게 지는지 이런 것들 다 궁금하니까 올해 한 해는 더 아이들 꽃 피는 모습들 지켜보자고 꽃대를 자르지 않고 계속 요렇게 놔둔다고 꽃 필 때까지 기다린다라고 <laughs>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이미 이제 다육생활 오래 하신 우리 선배님들께서는 사계절을 여러 해를 거치면서 아이들 꽃 피는 모습들 다 지켜봐 가지고 어떤 아이는 어떤 꽃이 피고 또 어떤 색깔의 꽃이 피고 언제 피고 언제 지고 이런 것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방울이처럼 이렇게 초보 다육맘들은 그런 것들 모르고, 그러니까 하나하나가 다 신기하고 새롭고 그렇죠. 그래서 방울이에요. 핑크팁스 꽃이 노랗게 이쁘게 이렇게 피었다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오늘 시작부터 이렇게 이쁜 꽃들을 앞에 놓아 봤습니다. 지난번에 피었던 그 레몬 프릴의 꽃대는요, 제가 다른 일 바빠 갖고 카메라 한번 잡아주지도 못한 사이에 혼자 피었다가 이렇게 꽃이 벌써 오므리고 이렇게 말라가고 있어요. 그 다음 밑에 꽃들이 이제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네요. 요 아이는 한꺼번에 피지 않고 하나 지고 하나 피고 이럴 모양입니다. 그리고 또 옆으로 이렇게 좀 잠깐 자리를 옮겨서 보면은 니크셔나도 정말 꽃대 물고 오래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 아이들도 꽃봉오리 한번 피우는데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이제 꽃봉오리 색깔은 오렌지이신 거 보면은 요 아이가 활짝 피면 오렌지색의 꽃이 필 것 같은데, 요렇게 지금 꽃봉오리를 <laughs> 오므리고 사람의 애간장을 <laughs> 태우면서 이렇게 계속 안 피고 요렇게 있네요. 언제 꽃 필런지 요 아이 꽃 피자고 지금 보고 있는데, 멘도사도 요렇게 뭐 꽃대는 왕창왕창 올리고 있어요. 엄청 올려요. 몸집도 조그만한 애들이. 베이비 핑크도 이렇게 이제 꽃대 올렸는데, 베이비 핑크는 사실 작년 봄에 제가 꽃 핀 거 봤어요. <laughs> 그래서 요 꽃대 미리 잘라줬어요. 꽃대가 가지가 굵어지니까 요 그 잎장 간격이 벌어지고 그 꽃대 자리가 아주 미워지더라고요. 예, 작년에 이제 미리 한번 키워봤다고 이렇게 꽃대 올리고 나서 더 이제 그 꽃대가 야물어지기 전에 <laughs> 제가 이렇게 꽃대를 잘라 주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루비틴트도 지금 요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고, 요런 아이들은 보면 꽃들이 그 몽글몽글 무리 지어 있는 거 보면은 요런 아이들은 라울이나 뭐 춘맹 이런 애들이랑 비슷비슷한 그렇게 무리 지어 피는 그런 꽃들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피는 핑크팁스 같이 저런 종 모양의 꽃이 아니고 아마 그 워터메리처럼 저렇게 무리 지어 피는 저런 형태의 꽃이 필 거로 예상이 되네요. 요 춘맹도 지금 꽃대를 요렇게 물고 있는데, 요 아이 이제 조금 있으면 꽃잎장 벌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꽃잎장 벌리면 어떤 색깔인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에 두 아이들은 이제 하나만 남겨놓고 다 잘라줬어요. 춘맹 색깔은 언제 봐도 정말 싱그러운 것 같아요. 수영도 멋지고 언제 봐도 예뻐요. <laughs> 가지는 가녀린, 응? 아가씨의 몸매를 해서는 얼굴은 이렇게 얼큰이로 잎장들 빵빵하니 무거우니까 아마 버티기 힘들어서 이렇게 가지가 밑으로 쭉 늘어지나 봐요.
그리고 여기 샴페인도 꽃이 꽃대를 요렇게 아주 키가 크게 쭉 빼고 올라왔는데 제가 하나는 요렇게 미리 꺾어 줬고요. 그리고 하나는 요 꽃 피는 걸 보려고 아직 남겨놨답니다. <laughs> 그리고 박스는 요렇게 창종류라 요 아이들은 꽃이 다른 분들 자리에서 핀 거를 여러 차례 제가 봐가지고 창종류 아이들은 꽃이 다 비슷비슷하게 피는 것 같아서 그냥 다 꽃대를 잘라줬습니다. 아, 그 옆에 러블리 베어인데요. 우와, 여기 자구가 엄청나게 지금 폭풍성장을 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을 때 여러분들께 이 자구가 엄마 잎이 너무 두꺼워 갖고 못 밀고 나온다면서 제가 하얀 돌 하나를 그 돌베개를 해줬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 돌베개 없어도 엄마 몸을 밀고 올라올 정도로 요렇게 많이 성장했습니다. 아주 빽빽빽빽 돌아가면서 자구가 엄청나게 많이 지금 달렸어요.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목도리 수형으로. 근데 얼굴이 안 본 사이에 우와, 엄청나게 많이 컸어요. 폭풍성장에서 폭풍성장. 조금 있으면 엄마 몸 잎장을 밀고 이제 바깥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 잎장 그늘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에도 지금 이렇게 코끝을 살짝 물들이고 가고 있는데요. 오, 엄청나게 많이 성장했습니다. 아가들은 이렇게 엄청나게 성장하는데 엄마의 얼굴은 이렇게 망가지고 있습니다. 그 예쁘던 러블리 베어, 많은 사람들이 요 아이 보면서 아주 빵빵하고 통통한 요 러블리 베어 보면서 엄청 욕심내고 탐내던 아이였는데 요렇게 얼굴이 몰골이 요렇게 되었습니다. 아가들 출산한다고 엄마가 너무너무 지금 힘들어요. 그런다고 저 아가들을 <laughs> 다 떼어낼 수도 없고 지금은 어쩌겠니, 힘 좀 내라. <laughs> 요렇게 지금 아기를 출산하는 일은 식물이나 사람이나 힘든 거는 똑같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 또 미국 프리린제도 요렇게 요 앙증맞은 노란 또 종꽃을 잎장을 살짝 열었네요. 제가 안 본 사이에 요렇게 잎장을 톡 터뜨리고 잎장을 벌리고 별 모양을 그리고 있습니다. 딱 오각 별 모양이네요. 아유, 앙증맞게 너무 작아가지고 카메라가 초점도 잘 안 맞아져요. 제가 손을 이렇게 받치고 봐야지. 네, 노란 별 모양의 이런 종꽃이 피었습니다. 안 본 사이에 또 이렇게 미국 프리린제가 꽃을 피웠네요. 녹기란도 지금 이렇게 꽃대를 물고 꽃을 피려고 하고 있죠. 이렇게. 녹기란 꽃은 어떤지 되게 궁금했는데 이렇게 꽃이 피려나 봅니다.
제가 낮에 오늘 하는 일도 없이 이것저것 바쁘다가 <laughs> 영상 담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조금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오늘 어차피 일찍 시작해도 햇살이 없어서 여기 다 그늘 져가지고 이렇게 밝은 색깔로 찍을 수는 없었었지만 요 박하장 노란 별꽃, 정말 이쁘죠? 박하장의 노란 별꽃도 참 이쁩니다. 요 별꽃에 반해 가지고 제가 박하장을 데려왔는데 이렇게 두 아이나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여기 2차로 다시 데려온 요 아이는 수형이 멋있어 가지고 제가 하나에 더 키워보려고 추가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요 아이는 박하장 구한다고 하다 보니까 하나밖에 없어 갖고 데려왔는데 그 후에 요런 꽃과 멋진 수형을 갖춘 아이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두 아이 데려와 갖고 지금 키우고 있어요. 요 아래쪽에는 새 자구들이 옹기종기 다닥다닥 붙어서 있고 요렇게 양쪽으로 날개를 펼치고 있는 요 수형들이 되게 멋있잖아요. 예쁘고. 그래서 요 두 아이를 <laughs> 키우고 있고요. 그 화려하고 아름다웠던 꽃밭은 다 떠나고 이제 요렇게 <laughs> 꽃잎들이 말라가는 요 더티한 뒷모습입니다, 여러분. 식물의 삶이나 우리 사람들의 삶이나 그 걸어가는 세월의 이치는 어찌 이리 닮아 있을까요? 저도 또 그 화려했던 젊음의 청춘은 가고 이제 요렇게 떨어지는 꽃잎의 신세가 되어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laughs> 오늘 요 아이를 들여다보면서 그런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다시 그 청춘에 꽃피는 세월은 다시 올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만한 오랜 세월을 살아와서 더 많이 깊어가고 더 많이 익어가는 그런 제2의 인생의 꽃이 핀다는 것을 저는 느낍니다, 요즘. 요 아이는요, 흰토이입니다. 요 아이도 최근에 들여온 신입생인데요. 이렇게 흰토이의 꽃도 흰 별꽃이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네, 오늘부터 피기 시작했어요, 흰토이 꽃이. 그리고 요 베리도트도 이렇게 꽃이 이제 내일쯤 되면은 꽃이 벌어지겠습니다. 꽃이 피겠습니다. 이렇게 하얗게. 요것도 하얗게 무리 지어 피면은 아주 이쁠 것 같네요. 베리도트 꽃. 꽃봉오리를 양쪽으로 딱 이렇게 두 개를 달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머지않아서 요거 베리도트 꽃 피겠어요.
그리고 되게 또 찾고 찾아가지고 들여온 요 금황성. 금황성도 요렇게 꽃이 이뻐갖고 다들 꽃을 보기 위해서 키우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 요 오렌지 빛깔의 화려한 이 꽃이 정말 예쁜 금황성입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화창하고 햇살이 좋으면은 요 아이도 활짝 꽃을 피울 텐데 오늘 날씨도 쌀쌀하고 흐리니까 요렇게 필락 말락 요러면서 이러고 있네요. 그래도 피지 않고 요 금황성 꽃은 아직 피지 않고 이렇게 뾰족하게 요래 있는 이 모습도 참 이쁜 것 같아요. 아이, 카메라가요, 조그만한 아이들이 초점을 잡느라고 막 열심히 바쁩니다. 네, 금황성이었습니다. 야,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쁜 꽃들을 피우는 요 아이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되게 기쁜 일이 있어요. 여기 저희 깁장 내에 함께 생활하시는 언니분께서 제가 화분을 몇 개 더, 콩분이 새로 들어와서 콩분을 몇 개 더 챙겨갖고 들고 오니까 그 콩분 뭐 하려고 그러냐고 그래서 제가 또 협찬받은 금액도 있고 해서 3일날 100일 그 이벤트 하는 날 조금 더 추가해서 구독자님들한테 이벤트 행사해 보려고 가져간다고 하니까 그게 뭔데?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방울이가 유튜브 개설한 지 3월 3일이면 100일이 돼서 100일 기념으로 구독자님들한테 나눔 이벤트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그랬더니 아이고 그렇나 하면서 그래 좋은 일 하는데 그러면 언니가 뭘 해줄까 그러시더라고. 아니요 언니 준비된 거 많아서 이제 안 해주셔도 돼요 그랬더니 아니다 좋은 일 하는데 언니도 좀 뭔가 해주고 싶네 그러면서 따라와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언니 방까지 제가 쫓아갔더니 언니께서 여러분들께 나눔해 드리라고요. 예쁜 아이들을 협찬해 주셨어요. 어떤 아이들인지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 언니께서 협찬해 주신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이냐면요, 요 화이트 그린입니다. 이쁘죠? 요렇게 지금 거의 아이들이 다 분지를 했고요. 분지를 해서 얼굴이 2개, 3개, 4개, 5개 요렇게 다 분지를 한 아이들입니다. 여기도 역시 이렇게 뺑뺑 돌아가면서 아이들이 지금 분지를 하고 있고, 분지를 하고 있거나 분지를 다 했거나 요런 아이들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화이트 그리니를 주신다고 해서 따라갔는데, 요거 <laughs> 제 생각으로는 한 두 아이 정도 주시려나? 그리고 그냥 맨손으로 틀레틀레 따라갔는데 언니가 하나 꺼내고 두 개 꺼내고 세 개 꺼내고 하시더니 5개를 꺼내 갖고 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어휴 언니 이렇게 많이 주세요 하니까 그래도 한 5개는 줘야 안 되겠나 이러면서 5개를 주시더니 아니다 아니다 2개 더 가져가라 이러면서 <laughs> 그래 행운의 숫자 7이다 7개 가져가라 그러면서 <laughs> 화이트 그리니를 요렇게 7포트나 언니가 요렇게 그 이벤트 행사에 사용하라고 요렇게 내놓으셨어요. 그 쪼꼬미 화분 위에 요렇게 이쁘게 얹어 갖고 주면 되게 좋아하겠지 그러시면서 요렇게 야 화이트 그리니 7포트를 여러분들께 나눔해 드리라고 요렇게 선물로 주시네요. 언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주변에 이렇게 마음이 넓고 좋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참 방울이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제가요 이걸 받고 어떻게 감사를 전해야 할지 몰라가지고 그 언니 방 앞에서 제가 큰절로 넙죽했답니다. 감사하다고. <laughs> 그리고 그 언니님께서 이렇게 호피복랑금 2포트를 주시면서 하나는 네가 키우고 하나는 그 나눔하는데 쓰라 이러면서 이렇게 호피복랑금도 나눔 하나 더 추가로 해라고 이렇게 2포트를 보내주시면서 하나는 방울이가 키우고 하나는 여러분들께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라. <laughs> 그 언니님 하시는 말씀이 좋은 일 하는데 함께 동참해서 그래도 많이 나눔하는데 도움을 줘야 안 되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그 큰언니의 마음이 너무너무 이쁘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역시 나눔은 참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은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예쁘게 봄이 돼서 꽃 피는 아이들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나눔 이벤트에 이렇게 화이트그리니 럭키 세븐 행운의 숫자 7 7포트와 그리고 호피방울복랑금 하나의 또 추가로 협찬받아 갖고 여러분들께 돌아갈 그 나눔 이벤트 상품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협찬 받은 금액으로 또 요렇게 또 추가로 화분들을 조금 더 준비를 했습니다. 요렇게 목이 잘록한 호리병 같은 요런 쪼꼬미 화분이에요. 키 높이는 조금 있습니다. 큰 분은 아니고요. 조그마한 화분인데 약간 목대가 있는 그런 아이들을 여기 심어주면 아주 이쁠 화분이 어저께 들어와 가지고 제가 요렇게 조금 골라왔습니다. 요거는 이벤트 당일날 즉석에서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시는 분들께 제가 방울이 마음대로 무작위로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려고 이렇게 꼬물꼬물한 이런 공분들을, <laughs> 공분보다는 살짝 커요. <laughs> 예, 작은 소형분인데 요런 이쁜 요런 호리병 화분을 이렇게 10개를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소식을 뒤늦게 접해 가지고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고 계셨다가 주변에 언니님들께서 말씀해 주시는 얘기를 듣고 뒤늦게 알게 돼 갖고 요렇게 또 뒤늦게 요렇게 동참해서 방울이에게 도움을 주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네요. 그래도 세상은 참 나쁜 사람보다 더 아름답고 좋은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많이 느끼면서 삽니다. 방울이가. 예, 밤에 제가 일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아무리 그 뉴스에 나쁜 일, 험악한 일들이 나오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밤에 여자 몸으로 무섭게 어떻게 그런 일을 하냐고 말하지만 제가 18년 가까이를 그렇게 밤길을 다니면서 일을 해봤지만 정말 나쁜 사람보다는 좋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더라는 것을 절감하면서 삽니다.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는요, 오늘 여기까지 떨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드디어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하우스 지붕에서 또닥또닥 빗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네요. 오늘 밤에는 비가 꽤 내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노숙한다고 밖에 내놓은 아이들이 있으면요, 여러분 잘 챙기시고요. 방울이는 오늘 소소한 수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방울이와 함께 해주시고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방울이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